저 사람이 인사드릴게요. 변영주라고 합니다. 사실 제가 오늘 저희 촬영 세트장에 제 친구 그 박지연이 느닷없이 놀러와서 놀랐지만 그보다 더 놀랐던 건 이 친구가 아까 뭐 사전투표를 해달라고 부탁하는 영상이나 그 이공삼공 그 선언을 찍을 때 마스크를 벗어서 사실 마음속으로 되게 깜짝 놀랐어요. 어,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엔번방 사건은 굉장히 저한테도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. 그 고백하자면 전 그냥 인터넷 야동 같은 건 줄 알았어요. 그 정도로 엄청난 범죄인 줄 몰랐습니다. 오십 대인 제가 아, 내 후배들이 나보다 더 안전하고 더 행복하게 살고 있진 않구나. 아씨, 오십 년 동안 뭐 한 거지? 적어도 우리 아버지 어머니 세대들은 전쟁에 대한 공포는 없는 세상을 만들어 주셨잖아요. 근데 우리 세대는 한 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은 매일 부끄럽고 매일 화도 나고 매일 절망하고, 근데 이런 친구들의 어떻게 보면 별것 아닌 용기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얼굴을 공개했을 때 이 친구가 받게 될 어떤 폭력들을 생각하면 뭐지? 꿈꾸는 세상을 만들고 싶어하는 이 친구의 어떤 마음이 되게 저를 막 흔들더라고요. 여러분, 이번 대선은 얘도 싫고 쟤도 싫은 중에 덜 싫은 애 선택하는 거 아닙니다. 저 그거 아니라고 생각해요. 여러분, 혐오를 지지해 주지 마세요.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, 누군가를 증오하는 것, 누군가를 벌 주겠다고 하는 사람을 지지하지 마세요. 그건 우리의 행복이 아닙니다. 더 좋은 세상을 만들겠다는 사람. 아, 약속을 안 지킨 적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치지 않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겠다고 이야기하는 사람. 적어도 이기기 위해서 누군가를 우리 불행의 원인이라고 마구 떠들지 않는 사람. 전 그 사람이 필요한 게 지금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를테면 지금 이십 대, 삼십 대 그 남성 친구들, 그럼요. 제가 남성으로 살지 않아서 잘 모르고 군대도 안 갔다 왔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얼마나 힘든지 나이가 들수록 알아요. 젊은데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 얼마나 끔찍할지 저도 나름대로 별건 아니지만 그걸 뚫고 오면서 되게 그게 힘든 걸 알거든요. 근데 여러분, 여성들 때문 아니에요. 여성가족부 때문에 힘든 거 아니잖아요. 무언가를 독점하고 있는 사람들 때문에 힘든 걸 겁니다. 기회를 박탈하고 있는 시스템 때문에 힘든 걸 겁니다. 적어도 우리 모두가 부자가 될 수는 없지만 어떤 누구도 밑바닥에 떨어지지 않게 하는 어떤 시스템은 필요한 거잖아요.
그것을 위해 투표해 주세요. 그것을 위해 한 번 더 공약을 읽어주십시오. 그것을 위해 그들의 약속, 그들의 말, 저 사람이 지금 누구를 증오하고 있는가에 집중하지 마시고요. 누구를 지지하고 누구를 사랑하는가에 대해서 집중해 주십시오. 네, 저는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기호 일 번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적어도 한 걸음, 반 걸음, 반의 반 걸음이라도 걸어야 되니까요. 출산율이 높아져야 되는 것만큼 일 인 가구에 대한 안전함과 행복도 보장되어야 됩니다. 모두가 정규직이 되는 것이 중요한 것만큼 비정규직도 명백하게 보호받고 행복하게 노동하고 살 수 있어야 합니다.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? 저 혼자 하루하루 버티며 몇십 년을 사는 것도 매일매일 고민돼 죽겠는데 나라를 오 년 동안 움직인다는 게 얼마나 복잡하고 사이다 발언하기 너무 어려운 거잖아요. 무엇이 옳은지도 잘 모르겠잖아요. 그럴 때 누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망